언제 봤어? 외딴아, 괜찮아. 알았지? 여기 또 막 차도 다녀 오른다, 그치? 공사 중이지? 괜찮아. 밥 먹어? 쇠밥 줬어, 쇠밥. 그 전에 밥 다 버리고 쇠밥 줬어. 오케이? 외딴이 잘 있어? 응? 아, 이뻐. 아이. <laughs> 탄탄아, 올 수 있어? 언제 봤어? 아, 너 병원 가야 되는데, 진짜. 어, 언제 봤어? 너 털 왜 이렇게 많이 빠졌어? 응? 탄탄아. <laughs> 봤어? 너 왜 털 더 빠졌어? 응? 얼굴. 에휴, 아주 엉망이 됐네, 얼굴이. 응? 가자. 가자. 탄탄아, 가자. 건너갈 수 있어? 어, 말귀도 잘 알아듣는 거 봐. <laughs> 가자. 가자. 우리 탄탄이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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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이뻐라. 아이, 이뻐라. 얼굴이 왜 이렇게 됐어? 어, 괜찮아. 하지마. 저 바닥 차가워. 탄탄아, 바닥 차가워. 하지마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바닥 차가워. 탄탄아. 아유, 아유, 아유. 뭐, 뭐. 머리도 몇 개 없네. 몇 개 없어. 응? 약도 발랐는데 왜 그럴까? 약도 발랐는데. 가자. 괜찮아. 가자. <laughs> 영감아. 영감. 어디 안 가고 있었어? 아이? 그래. 반가워? 나도 반가워. 탄탄. 아유, 얼굴 좀 봐봐. 털이 너무 많이 빠졌어. 너 춥겠다. 그치? 응? 너 춥겠다. 아, 귀도 왜 이렇게 간지러워 보이냐. 잠깐만. 밥도 하나도 없네. 배고팠겠다. 응? 여기 밑에 있는 애들도, 아, 거기도 바닥으로 가야 되는구나. 이거 먹어. 어, 이거 버리고 쌤을 좀 줄게. 잠깐만.
콩도 갖고 와야겠다. 너무 더럽. 아, 동금아, 얼른 먹어. 밥 먹어. 밥 해놨어. 아유, 추워서 떨어. <laughs> 그 입은 뭐야? <laughs> 아, 이뻐. <laughs> 떨어질 뻔했어, 너. <laughs> 너 은근히 나 비벼, 이제. <laughs> 많이 먹어. 배고팠겠다.